어, 전도서 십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어, 이 전도서 전체 글에서 결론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일 장부터 십 장까지는 어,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허무한가, 어, 얼마나 불공정하고 얼마나 예측 불가능한지, 그리고 그것에 의미를 담지 못하는지를 이야기하고 있다면, 십일 장, 십이 장에서는 어, 결론부로서 우리가 어떻게 이 허무한 인생을 살면서 행해야 할지, 우리의 실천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하죠. 대표적으로는 어, 뒤에 나오는 십이 장 마지막에 보면 십이 장 십삼 절에서 모든 것의 결론은 이것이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계명을 지켜라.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다 라고 하면서 어, 모든 것을 다 아시고 모든 것을 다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계명을 지키는 것. 허무하다고 해서, 허망하다고 해서, 다 알지 못한다고 해서 우리 인생을 함부로 살면 안 된다라는 게 전도자 코헬렛의 마지막 권면인 거죠. 오늘 본문 말씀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네 빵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네가 다시 찾게 될 것이다. 그 땅에 어떤 재앙이 닥칠지 알지 못하니 일곱 여덟 몫으로 나누어 두어라 라고 이야기해요. 어, 전도서에서 특히 난제로 여겨지는 본문이에요. 빵을 물 위에 던진다는 게 도대체 무엇인가? 어, 그리고 재앙이, 어떤 재앙이 닥칠지 모르기 때문에 일곱, 여덟 몫으로 나누어 두어라. 어, 일반적으로는 성서학자들은 이 본문을 어, 해상 무역을 할 때 어, 배에다가 물건을 실어 보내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어, 그러나 우리가 생존을 위해 또 삶을 위해 투자를 해야 하고 그 투자를 할 때 어, 무역 자체가 여러 가지 이유로 자연적인 조건으로 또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위험하기 때문에 어, 분산해서 투자해야 한다라는 본문으로 이 본문을 이해해요. 그러나 한편으로는 어, 일곱 여덟 몫으로 나누어 두어라 라고 말을 하는데, 이 일곱 여덟이라는 게 어, 히브리인들에게는 어, 평생을 살면서 깊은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최대한의 숫자로 이해되곤 했어요. 그런 면에서 볼 때 어, 일곱, 여덟로 나누어서 어, 우리가 무엇인가를 주어야 한다, 혹은 무엇인가를 투자해야 한다라고 말을 하는 건 관계적인 의미로 볼 수도 있는 거죠.
어, 그런 면에서 해석해 보자면 네 빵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내가 다시 찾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하는 건 어, 마치 물 위에 빵을 던지듯이 어, 돌아오지 않을 것을 알면서도 어, 누군가를 위해, 내가 아닌 타인을 위해 나의 가진 것을 나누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리고 일곱, 여덟 몫으로 나누라는 건 우리가 줄 수 있는 최대한의 것을 내 주변에 있는 어려운 이웃에게, 나와 함께하는 이들에게 나누라는 것으로도 볼 수 있어요. 가난한 자에게 자신의 몫을 주는 선행, 우리의 착한 마음, 그리고 누군가에게 고마운 사람이 되어주는 선택, 그것이 어, 전도자가 말하는 지혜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잠언 십구 장 십칠 절에 보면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사람은 여호와께 빌려드리는 것이니 그가 한 일에 대해 그분이 갚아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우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들을 돕는 것은 하나님께 빌려드리는 것이다. 그분이 갚으신다. 하나님이 우리의 선행을 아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복 주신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해요. 어, 이제 정말 이천이십삼 년이 이틀밖에 남지 않았죠. 오늘 내일이 지나면 또 한 해가 지나게 되는데, 어, 우리가 이 한 해를 지나면서 또 새로운 시간을 맞이하면서 이 연말 또 연시가 되면 우리가 고마운 사람들을 생각하게 돼요. 그리고 그분들에게 연락을 드리거나 또 찾아뵙게 되죠. 누군가에게 고마운 사람이 되어준다는 것, 어, 누군가에게 손을 내밀어 준다는 것, 그리고 반대로 우리가 정말 절박할 때, 정말 정서적으로 괴로울 때, 또 외로울 때, 또 우리의 삶이 여러 가지 문제로 곤고할 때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 우리가 누군가에게 고마워하고 또 누군가가 우리에게 고마워한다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복된 일인지 모르겠어요. 전도서 십일 장 이 절을 유진 피터슨은 메시지 성경에서 말미를 이렇게 번역해요. 오늘 밤이 마지막 시간이 될 수도 있다. 우리가 전능자 앞에, 절대자 앞에 서게 되기 전에 이 밤이 마지막 날이라면, 우리의 마지막 시간이라면 우리가 무엇을 나눌 수 있을까요? 무엇을 행할 수 있을까요? 어떤 이에게 고마운 사람이 더 되어주고 싶을까요?
우리가 매일을 살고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의 기간, 어떤 이에게는 수십 년, 어떤 이에게는 수년, 우리가 다 알 수 없지만 그 시간을 앞으로 채워내면서, 그러나 오늘 하루가 내가 실존하는 유일한 한날임을 깨달아 어, 오늘이 마치 마지막인 것처럼 우리가 베풀 수 있는 선한 행동을, 그리고 명예로운 행동을 함께 있는 이들과 기뻐하는 선택을 하는 이 한날이 되었으면 합니다. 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본문은 어, 우리가 선택할 수 없는, 우리가 다 조정할 수 없는 우리의 여건, 우리의 상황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결론으로 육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 네 손을 거두지 마라. 이는 이것이 싹 틀지 저것이 싹 틀지 아니면 둘 다 잘 자랄지 모르기 때문이다. 바람이 어디로 불지 살피면서 바람에 따라 내가 심어야겠다. 혹은 구름을 쳐다보면서 날씨가 좋을 때 혹은 비가 충분히 내렸을 때 내가 무엇인가를 시작해야겠다라고 내가 다 알 수 없는 상황을 자꾸 조건으로 삼으면서 나의 실천을 미룬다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 손을 거두지 말라라고 얘기해요. 즉 아침에 씨를 뿌리고 그 이후에 오후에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부지런히 해내라는 거죠. 이 땅이 허무하기 때문에 두 손 놓고 그저 널브러져 있으라고 말을 하지 않아요. 오히려 다 알 수 없기 때문에 현재 주어진 상황에 충실하라고 전도자는 우리에게 이야기해요. 고린도전서 삼 장 칠 절 팔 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심는 사람이나 물 주는 사람은 아무것도 아니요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신 것입니다. 심는 사람과 물을 주는 사람은 하나이며 각각 자기의 수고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을 것입니다. 물론 고린도전서 삼 장에서 바울은 어, 심는 것과 물 주는 것, 자라게 하는 것을 어, 한 영혼이 어, 생명으로 자라나는 것에 대한 비유로 사용하고 있지만 이 땅의 모든 생명, 사람과 식물을 비롯한 모든 것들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자라게 하시는 결정권을 쥐고 계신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가 아침에 씨를 뿌리고 오후에도 우리의 손을 거두지 않고 부지런히 우리의 할 바를 하는 것은 내가 이렇게 하면 어떤 결과가 온다는 것을 우리가 선명하게 알고 예측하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한 마음을 가지고 계시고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는, 공급하시는 아버지이신 것을 알아 그분께서 자라게 하시기 때문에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선택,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사용하실지, 하나님께서 오늘 나의 삶에 어떤 기쁨을 주실지 우리는 다 알지 못해요. 단 우리의 선택은, 우리의 책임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좋은 것들을 좋은 것으로 누릴 수 있는 우리 삶의 태도를 갖는 것, 우리 삶의 모습을 갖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해야 할 것을 성실하게 하는 것, 내가 오늘 만나는 사람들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내 삶의 거룩을, 내 삶의 구별된 모습을 성실하게 살아내는 것, 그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우리가 분별하고 누릴 수 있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 칠 절, 팔 절에 보면 빛은 참으로 달콤하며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은 기분 좋은 일이다. 사람이 오래 살려면 다 즐겁게 누리도록 하여라. 그러나 어두운 날도 많을 것이니 그날들도 기억하도록 하여라. 앞으로 닥칠 일은 다 허무하다. 빛이 달콤하다. 해를 보는 것은 기분 좋은 일이다. 오래 살려면 다 즐겁게 누리도록 해라. 이 말씀은 마치 앞에 전도서 사 장 이 절에서 이미 죽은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보다 복되다라고 말하는 코헬렛의 말과는 배치되는 내용으로 보여요. 그런 한편으로 생각해 본다면 마치 죽은 사람이, 이미 죽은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보다 더 복된 것처럼 여겨지도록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이 공정하지 않고 어, 우리가 사는 것이 마치 허무한 것처럼, 안개처럼 그 의미가 선명하지 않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각자의 인생에게 주신 그 시간을 기쁘게 오늘 하루를 알차게 채우며 지나가라는 전도사, 전도, 어, 전도자의 가르침인 거죠. 우리가 오늘 하루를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으로 달콤하게 누린다는 것은 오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며 오늘 누릴 수 있는 것을 내일로 미루지 않는 거죠. 어, 내가 나중에 언젠가 어느 정도를 갖춘 이후에 어떤 조건이 조성되면 그때 가서 기뻐하겠다가 아니라 오늘 나에게 주어진 것, 오늘 내가 만나는 사람들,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 나의 가족, 교회 공동체, 직장에서 만나는 동료들, 그들과 함께 내가 오늘 누릴 수 있는 것을 누리는 거예요. 오늘 전할 수 있는 사랑의 인사를 전하는 거죠. 오늘 전할 수 있는 격려를 나누는 거예요. 누군가가 마음이 곤고하고 궁핍한 것이 우리의 눈에 보인다면 우리가 손을 뻗어서 손을 펼쳐서 줄 것이 많지 않다 할지라도 내가 오늘 줄 수 있는 따뜻한 말 한마디를, 격려의 손길 한 번을 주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가 즐겁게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땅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창조를 기뻐하는 것이 언젠가 우리에게 닥칠 어두운 날을 우리가 준비하는 거죠. 우리의 삶 전체가 어둡지 않고 우리의 삶 전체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는 그 속에서 하나님 주신 것을 누릴 것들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삶, 그것이 우리가 창조주를 기억하는 방식이다 라고 전도자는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특별히 청년들에게 대한 어, 권면을 구 절 이하에서 이야기하죠. 청년이여 네 젊음을 즐거워하라. 네 젊은 시절을 마음으로 기뻐하여라. 네 마음이 가는 대로 네 눈에 보이는 대로 따라가거라. 일전에 제가 한 십여 년 전에 어떤 청년들과 함께 공동체에서 사역을 할 때 이 말씀을 이 부분까지만 읽어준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곳에 모인 청년들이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젊음을 즐거워해라. 젊은 시절을 마음으로 기뻐해라. 마음이 가는 대로 눈에 보이는 대로 따라가거라. 마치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해도 된다는 것처럼 보여져요. 그런데 그 뒤에 한 말씀이 붙죠. 다만 이 모든 것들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알아라. 어, 우리의 삶이 방탕해도 된다는 말이 결코 아니에요. 우리의 삶이 어, 철없어도 된다는 말이 아니에요. 어, 조지 버나드 쇼가 굉장히 유명한 말을 했죠. 젊음은 젊은이에게 주기에는 너무 아깝다라고 했어요.
어, 젊음이 갖는 가능성, 젊음이 갖는 찬란함, 또 젊음이 갖는 힘, 또 젊음이 갖는 열정, 이 모든 것들이 그 젊음의 시간 속에 가득히 담겨 있지만 실상 어, 이미 어, 기성세대가 되어버린, 이미 중년의 시간을 지나고 있는 어, 저와 여러분들은 어, 우리의 젊음들을 바라볼 때, 우리의 청년들을 바라볼 때 그 안에 있는 그 소중한 가치들을 잘 사용하지 못하는 것을 보죠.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이미 그런 시간을 지나왔죠. 아프니까 청춘이다라는 책을 쓴 김난도, 김난도 교수는 그 책에서 이런 이야기를 해요. 열정이 존재를 휘두르고 기대가 존재를 규정하는 불일치의 시기, 가장 화려하면서도 가장 어두운 시기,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힘들어하는, 때로는 차가운 지성의 언어로, 때로는 마음껏 즐겨야 하는 청춘의 뜨거운 격려의 말로 이 어려운 시기를 버텨야 하는 이들을 보듬어 주고 싶다. 어, 우리의 자녀들이 그래요. 지금 이 땅의 청년들이 이런 시기를 보내고 있어요. 음, 열정이 존재를 휘두르는 것처럼 뜨거워요. 진심이에요. 그러나 그 진심을 균형 있게 향기롭게 담아낼 실력은 청년들에게 아직 담겨져 있지 않아요. 어, 저를 비롯한 사십 대, 오십 대를 지나고 있는 어른들도 실상 그렇게 균형 잡힌 모습을 좀처럼 가지고 있지 못하죠. 그러나 그 청년들이 그, 그때를 지나면서 우리가 젊음의 때를 지나고 있는 이들에게 이 말씀을 들려주었으면 좋겠어요. 그 젊음의 때를, 그 소중한 때를, 그 에너지가, 열정이 많은 때를 기뻐하면서 아름답게 보내라. 그러나 이 모든 것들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라. 지금 그저 철없이, 지금 그저 이기적으로 주변의 몇 사람들과만 즐거워하며 내가 준 상처는 기억하지 않고 내가 받은 것들로 인해 괴로워하고 누군가를 향해 끊임없이 손가락을 뻗고 있다면 기억하여라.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그래서 십 절에서 전도자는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므로 네 마음에서 근심을 떨어내고 네 몸에서 악을 떨쳐버려라.
근심을 떨어내고 악을 떨쳐버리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우리의 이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근심을 지고 있다는 것, 악을 여전히 벗삼아 살아간다는 건 우리가 언제든 무너질 수 있는 조건이기 때문에 그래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에 보면 이와 같이 우리를 둘러싼 구름같이 많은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짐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놓인 경주를 합시다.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를 바라봅시다. 모든 짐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우리 앞에 놓인 경주를 하자고 히브리서 기자는 이야기해요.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로서 우리가 가야 하는 목적지가 있어요. 앞에 전도서 십 장에 나왔지만 그 가야 할 길을 알지 못하는 자가 우매한 자라고 했어요. 어리석은 자라고 했어요. 가야 할 길을 아는 자, 우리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서게 된다는 것. 우리가 우리의 한 모든 말들을 하나님 앞에 해명해야 하는 때가 온다는 것을 안다면 우리의 근심을 떨쳐내고 우리의 죄악을 떨어버리고 이 한날을 살아야 하는 거죠. 그런데 역설적이게도 근심을 떨쳐내고 죄악을 떨어버리자라고 말하는 건 그 근심과 죄악이 현재 나의 삶에, 지금까지의 우리의 삶에 짙게 배어 있다는 거예요. 어둡고 무겁게 칭칭 감겨 있는 모습을 우리가 종종 발견한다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앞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서 나같이 정말 부끄럽고 추악한 죄인을 위해 십자가에서 그 피를 다 쏟으시기까지 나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우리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고 새로운 거룩한 삶을 살아갈 힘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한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새로운 일들을 행하실까요? 얼마나 아름다운 일들을 행하실까요? 축복합니다. 우리의 마음에서 근심을 떨어내고 우리의 몸에서 악을 떨쳐버리고 지금까지 있었던 것들은 하나님의 용서에 내어 맡기고 이제 새롭게 한 걸음을 걸어가는 그런 십이월 이천이십이 년의 마지막 금요일, 이 마지막 주간 되시기를, 그리고 새롭게 시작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우리 앞에 놓인 시간을 맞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